꽃을 기다리네.
양손에 양손으로 해. 양손으로 할게. 네. 넣어줘. 넣어줘. 이쪽 이쪽
꽃을 기다리네.
얘 김원우가 이러고 김원우가. 에 먹고 있는 그렇게 돼요. 근데 여기 옆에 또 무대에서 이러다가.
시작.
어. 아, 반지 두 개, 반지 반지 세 개인 사람. 나 반지 세 개야. 왜 있지? 이게 왜 있지? 엄마 기다려봐요. 엄마 일찍 주차했지? 그렇게 키가 안 크는 거야. 내가 뭐라고? 저, 저 기만자. 와. 어, 어, 무슨 일이야? 원소 거지? 어. 원소 거지? 원소.
원소 거야?
원소 거. 너 어디? 야, 얘 이러고 있을까 왜? 이러고 있을까? 서로 이렇게 하면 되네.
모두가 이거 약간 좀 레슬링 이 점 이거.
엄청 커다란 늑대 나의 발을 간지러웠어.
진지하게 되는 거야?
아무 생각 없이 나도 발을 긁었어. 간지러웠어. 그래서 참았어. 간지러워.
이거 봐, 여기 가야 된다니까 뒤로. 안 그러면 이거 또 이만큼 넘잖아. 가야 돼 뒤로.
자, 우리는 완전체로 얼마 만에? 육 개월 만에. 반년 만에. 반년 만에 다시.
추운 날에 무대를 했는데 또 추운 날이 됐어 이제.
우리는 리허설 직전. 드디어 리허설한다.
드디어 몇 시간 기다렸나?
우리 도사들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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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장님 화이팅! 우리 오늘 뭐 했다? 예선 무대 했다. 그리고 뭐 했다? 본선 붙었다! 예!
죽지 못하는 여성요괴라. 하루 가고 일년 가고 백년 가고 천년 가도 애달퍼라 내 마음 오늘도 찾아였네. 저거리 뜨는 밤 나타난다 하더라.
오늘은 본선 무대 뛰러 온 날.
본선이래.
여러분, 저희 본선 무대 끝냈어요. 우리 가까이 있는 청명이부터 본선 무대 끝난 소감?
아, 언제나 생각하는데 열심히 해도 아쉬움은 남는다.
어?
<laughs> 내가 좀 더 잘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지.
맞지.
아, 그러지 마.
우리 팀장님, 육 개월 동안 준비 열심히 한 팀장님 어때요?
아, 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
어.
속상하네요.
속상해.
아, 완전 잘했는데.
우리의 공주님 백천이는?
저 오늘 도파민 폭발했어 진짜.
도파민?
나 아직도 나 지금 아직도 지금 도핑 상태야.
육 개월 동안 잘 마무리했나요?
그건 아닌 것 같고.
아니요. 우리 백상 씨는 어때? 미안.
사실 사실 이백만 원, 소소한 이백만 원 좀 아쉽긴 해. 하지만 솔직히 이게 그것보다 좀 가치가 큰 것 같다.
우리 이설 씨.
일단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너무 많이 미안하고
실수.
이거 이거 티에프 차이 아님 이거?
저는 십이월로 돌아오겠습니다.
맞습니다. 이제 나의 소감. 아. 우리 육 개월 동안 열심히 했다. 맞지?
아, 진짜 열심히 했다.
맞지?
진짜 열심히 했다.
우리 인사만, 우리 같이 화이팅만 하고 끝냅시다.
어.
자, 하나, 둘, 셋. 아, 에?
야.
<laughs> 하나, 둘, 셋 하자. 잠깐만 기다려. 다시. 하나, 둘, 셋. 수고하셨습니다.